전국에서 활동 중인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, 국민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이제 며칠 뒤면 희귀 질환 극복의 날입니다. 육 년 전 오월 이십삼일 날 희귀 질환 극복의 날로 제정된 이후에 육 년째 맞이하고 있습니다. 저희 한국새생명복지재단에서는 이천칠 년 칠월 이십칠일 날 재단이 창립이 된 후에 지금까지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난치병 환아들을 지원해오고 있습니다. 많은 아이들이 희귀 질환으로 고통받고 있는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. 정말로 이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가정을 가보면은 수급자의 과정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환아들이 너무 많습니다. 특히 이 희귀 질환을 앓고 있는 환아들의 치료제는 아직 많이 개발이 되지 않고 그 원인을 알 수 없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저희 재단에서는 일회성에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지원을 통해서 이들의 고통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. 계속해서 저희 재단에서는 이 희귀 질환 극복의 날로 기점을 해서 더 많은 지원을 해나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. 전국에 계시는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, 그리고 국민 여러분, 저희들은 이 파란천사 운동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많은 역할을 해오고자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이번에 희귀 질환 극복의 날로 맞이해서 우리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들과 함께 어려운 환아들을 도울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우리 희귀질환을 앓고 있는 환아들의 건강 회복을 기원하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우리 파란천사 회원 여러분, 화이팅입니다.